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현장실습 우수사례 경진대회에 참가한 신소재공학부 이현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사일부터 칠월 삼일까지 네 달간 진주에 위치한 한국세라믹기술원 본원에서 현장실습을 진행했습니다. 현장실습에 관한 정보를 전달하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목차입니다. 먼저 실습 동기, 준비 및 선발 과정에 대해 설명드린 후 회사 소개, 실습 업무, 실습 이점 순으로 발표를 이어나가겠습니다. 제가 실습에 참가하게 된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실무 경험 역량 쌓기. 학문적 지식과 실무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따라서 현장 실습을 통하여 이론적 지식을 실무에 적용해 실질적인 기술과 경험을 쌓고자 했습니다. 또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고 빠르게 변화하는 환경에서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취업 시장에서 다른 지원자와 차별화된 경쟁력을 갖추고자 지원했습니다. 둘째, 연구개발 직무체험. 저는 직무에 대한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따라서 평소 관심이 갔던 연구개발 직무를 체험하기 위해서 지원했습니다. 직무에 대한 깊은 이해도와 적합성을 파악하고 연구 및 개발 과정을 가까이에서 보고 체험하고자 했습니다. 다음은 준비 및 선발에 관한 내용입니다. 저는 유알피 포털을 통해 현장 실습 모집 공고와 직무를 확인했습니다. 이후 지원 공고를 통해 기업 및 직무 관련 정보를 수집하여 신청서를 작성했습니다. 선발 후 실습이 시작되며 매일 출근부, 매주 주간 보고서, 실습 마지막에는 최종 보고서를 작성하여 제출해야 합니다. 저는 실습 기간 동안 키워드 위주로 정리해두고 시간이 날 때마다 미리 작성했습니다. 학점 인정에 관한 부분입니다. 저는 신소재공학 전공 지식을 실습 업무에 적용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전공학점으로 인정받고자 학점 인정 신청서를 작성했고 전공 선택 십이 학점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이제 회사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한국세라믹기술원은 물리, 화학 및 생물학 연구개발을 전문으로 하는 국내 대표적인 공공연구기관입니다. 세라믹 및 세라믹 관련 연구개발 사업, 시험 분석, 평가 인증, 감정, 표준화 사업 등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세라믹기술원 본원은 진주에 위치하며 이천과 오송에 분원을 두고 있습니다. 저는 진주 본원에서 실습을 진행했으며 첫 번째 사진이 바로 진주에 위치한 한국세라믹기술원 외관입니다. 두 번째 사진은 실습 당시 저의 자리입니다. 당시 연구실을 리모델링하여 밝고 환한 분위기, 넓은 책상, 고사양 컴퓨터 등으로 매우 좋은 환경에서 실습을 진행했습니다. 회사 소개는 이쯤에서 마치고 실습 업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중물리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를 활용한 소재 공정 분야 문제 해결 실습을 진행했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연구과제는 전력 반도체의 엠오씨비디 공정 시뮬레이션 제작이었습니다. 연구기관에서 진행하는 연구는 기술 보호를 목적으로 대외비로 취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실습을 진행한 연구과제도 대외비에 속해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는 세 가지 포인트를 설정하여 업무를 수행해 나갔습니다. 첫째, 공정 원리와 주요 변수 학습. 시뮬레이션 구축을 위해서는 연구과제에 대한 사전 배경 지식은 필수입니다. 따라서 반도체 재료 및 공정에 관하여 꾸준히 학습했습니다. 둘째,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 구현 기능 이해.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은 다양한 구성 요소들을 함께 작동시킬 수 있기에 프로그램 기능이 복잡하고 높은 이해도를 필요로 합니다. 따라서 조건 세팅 시 변수를 정밀하게 설정하여 프로그램의 기능 및 메커니즘을 파악하고자 했습니다. 셋째, 결과 분석 및 문제점 파악. 계산 결과를 바탕으로 투디 또는 쓰리디 그래픽과 그래프를 추출하여 정리한 뒤 결과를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여러 변수를 조절하여 도출된 결과를 비교하며 오차를 확인해 신뢰성을 검토했습니다. 위 세 가지 포인트에 집중하여 업무를 진행했더니 업무의 효율성은 물론 이해도도 높일 수 있었습니다. 시뮬레이션을 제작할 때 사용했던 소프트웨어는 COMSOL Multiphysics입니다. 다중물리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로 엔지니어링, 제조 및 과학 연구 모든 분야에 사용 가능합니다. 먼저 영상은 해당 소프트웨어를 이용해 계산한 결과를 바탕으로 투디 그래픽을 추출해낸 것입니다. 그리고 사진은 COMSOL Multiphysics의 화면 구성입니다. COMSOL은 전기 및 자기 해석, 열 전달, 화학 반응, 구조 해석 분야에 적용할 수 있고 이 외에도 정말 많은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실습 이점입니다. 첫째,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직무 역량 강화 및 기술을 익힐 수 있습니다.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는 통합 엔지니어링 기술을 적용할 수 있어 가격이 저렴한 편도 아니고 기초 지식이 필요해 진입 장벽이 높습니다. 하지만 실습을 통해 프로그램의 많은 기능을 살펴보고 사용해 볼 수 있어 매우 값진 경험이었습니다. 둘째, 최신 기술 파악입니다. 연구기관에서 실습을 진행하며 최근 기술 및 트렌드뿐만 아니라 최신 기술이 적용된 사례를 누구보다 빠르게 접할 수 있었습니다. 셋째, 네트워킹 기회입니다. 연구기관에 소속된 연구원분들, 협업을 진행하는 전문가분들과 지속적으로 교류하고 소통하며 지식의 수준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직 문화 경험입니다. 기업이나 기관에서는 대부분 조직 생활을 합니다. 실습을 진행하며 조직 생활을 미리 체험하여 적응 능력을 향상했습니다. 현장 실습은 업무를 미리 접하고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혹시 현장 실습 참가를 고려 중이라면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이상 이천이십사 현장 실습 우수사례 경진대회 한국세라믹기술원 현장 실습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